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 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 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 We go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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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We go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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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
좀 오래 썼으면 좋겠다.
<laughs> 또 시키다네. 나 옛날에 잼 콘서트 갔었는데 이모랑.
왜?
어릴 때, 초등학교 때. 콘서트 표 생겨가지고 삼촌이 줬나?
여기가 낚시하기 되게 좋은데 캠핑카를 세우니까 어디선가 누가 오토바이를 타고 나타나셔서 캠핑카는 여기서 차 세우고 만약에 차박을 하면 돈을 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낚시만 하고 나갈 겁니다. 여기 어디쯤이야 지금?
왜? 남해. 여수하고 남해 갈림길이다. 오늘의 최종 목적지는
여수 쪽은 완전 축복받았네. 딱 저기만. 저기서부터 이제 비구름이 굳혀지는 건가?
응.
맞지?
근데 바람은 반대로 가.
뭔데, 뭔데? 뭐야? 쭈꾸미야, 뭐야? 갑이다! 갑이다! 우와! 우와. 나도 잡고 싶다고. 아씨. 뭐지?
오늘도 쭈꾸미네.
오늘도 왜 같은 흐름이지? 집중. <laughs> 저 안에다 넣어라, 안에다. 아우. 어머, 색깔 왜 저래?
타지.
어머. 저런 거. 오예, 튀어간다. 넣어줄게.
근데 씨, 가비를 찾아.
그러게, 왜 난 계속 쭈꾸미만 나와. 놓친 애도 쭈꾸미, 잡은 애도 쭈꾸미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무시했네.
그냥 이길 따라 가도 되는데. 다리가.
저게 노량대교야?
이 밖에 그냥 앞에 잡히는 가비가 까지는.
응. 이렇게 쓰레기 봉지 혹시 10리터짜리도 있어요?
예, 우리 이쪽에서 만나요.
And say nothing lasts forever, and every light grows dim.
그건 봉지가 이렇게 세다 잘 몰랐는데, 아 그러고 이제 누가 나 도와주신 분이 야 앞에 있는데 그분이.
공진도 활기차졌고 마을 사람들도 너무 좋아해요.
뭔가 여기 꾸미는 거 조성하는데 이 다리를 하는 것 같은데. 이쪽이 뒷바람이라고?
오징어는 갑이 하고 있네.
그래?
하고 있잖아, 정정 놀아보잖아.
이게 오빠 차 지나갈 때 나는 소리야?
어?
차 지나갈 때 나는 소리야?
어.
무섭다. <laughs> 차 지나갈 때 나는 소리. 바람이 너무 부네.
당 몰라.
<laughs> 그래도 다 집어도 키고 하시네. 여기 아까 체육공원 이름이 뭐였지? 여기는 아직 뭐 개방을 안 하는 데인가? 맞지? 아직 준비 중인 데인가? 차 못 들어오게 돼 있는 걸 보니까 사람들, 주민들이 산책하는 정도로만 지금 쓰이나 봐. 거의 다리 90도로 빡빡.
너 뭐.
<laughs> 그게 뭐야? <laughs> 그게 뭐야? <laughs> 순간 되게 바보 같은데.
아니, 아줌마들 막 이거
아니다, 그거 아니다, 오빠야. 그거는 저 옆에 있는 거지.
하더라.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거.
그거 <laughs> 아니라니까.
<laughs> 아줌마들 한다니까.
그건 저 옆에 거.
어?
다, 아, 왜 넘어지겠다, 넘어지겠다.
아?
하지 마라, 하지 마라.
한다. <laughs>
<laughs> 누가 그렇게 하네? 나 한 번도 못 봤다.
아니, 나는 많이 봤다.
아니다. 그거는 이거라고, 오빠야. 이 옆에 이거. 이거,
이거?
이거.
아이, 그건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, 저거도 하더라니까.
그래, 그래. 그렇게 하면 뭐가 운동되지?
몰라.
아,
왜?
아, 뭔가 웃긴다, 오빠가 하니까.
2대2. <laughs> 녹화한데.
표정을 왜 그렇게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다친다. 어? 아니다. 이게 다르네. 아, 이건 다리 힘. 벌써 지쳤나?
응.
여기는 뭐 지으려고 계속 공사 중일까? 미쳤어, 미쳤어. 35도. 쪽이야?
가보려고.
저 아저씨가 막 벗어 있다. 보조석인 아저씨 있다.
응. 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
아, 여기 취사가 안 되구나. 여기가 예전에는 텐트들로 가득했었는데 이제 취사 금지래요. 야영도 금지. 아마 이렇게 안 됐으면 여기 또 꽉 차 있었을 거예요. 그때 평일에 와도 사람 많았거든요. 연수 주셨나 보네요. 오, 수는 파란 봉지. 지금 백야도까지 왔는데 여기 바람이 4래요. 근데 지금 여기에 4는 들어갑니다.
응.
뭐 하고 있어 거기서?
쉬고
<laughs> 많이 힘들구나 오빠가. 그럼 6개만 할까? 좀 더 할까? 아, 몰랑몰랑. 좋아, 좋아. 다 달라붙었다. 오늘은 이걸로. 오래 썼으면 좋겠다.
응?
안 걸리고 오래 썼으면 좋겠다. 얘들은.
네가 안 걸리고 오래 쓸라나.
와. 오.